샬롬. 꿈의 교회와 초원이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헌신을 위해 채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삼 절의 말씀입니다. 계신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헌신은 시간을, 물질을, 마음을, 그리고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헌신은 이렇게 힘든 일이지만 기쁜 일이기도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다라는 보람과 함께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헌신이 아깝게 느껴지거나 더 이상 기쁘지 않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소진했을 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헌신이 기쁘고 즐겁기 위해서는 무엇으로 우리를 채워야 할까요? 어, 보조 배터리는 우리 일상에 꼭 필요한 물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보조 배터리로 핸드폰을 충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 놓아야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핸드폰을 충전하는 아웃풋을 위해서는 미리 자신을 충전해 놓는 인풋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과 에너지가 충분히 충전되어 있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위해 올바르게 헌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자신조차 방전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쁨이 가득하고 즐거운 헌신을 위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무엇으로 충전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모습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치고 힘드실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셨습니다. 즉, 헌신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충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맡겨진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헌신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을 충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귀한 헌신이 아름답게 열매 맺기 위해서, 그리고 즐겁고 보람된 헌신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을 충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진 여러분을 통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함께 적용하기 질문을 나눠볼 텐데요. 헌신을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초원의 질문하기 기능을 통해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헌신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헌신을 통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열매 맺기 위해서는 먼저 은혜로 우리가 채워져야 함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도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문을 읽으면서 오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헌신의 삶을 살기로 결단한 우리 모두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헌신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